당진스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뉴스, 프랑스 명품 그룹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이탈리아 계열사 로로피아나가 중국 하청업체 노동자에게 저임금을 주고 노동 착취를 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. 초과노동은 물론 불법 기숙사, 비위생적인 작업 환경, 안전장치 없는 기계 사용 등 노동환경이 매우 열약했는데요. 특히 484만원에 판매하는 캐시미어 재킷 생산업체에게 준 돈이 겨우 13만원에 불과했습니다.
명품이라더니 결국 중국산이군요.
두 번째 뉴스, 다우 0.20%, S&P 500 0.14%, 나스닥 0.27% 상승했습니다. 지난 주말 트럼프가 EU와 멕시코에 각각 30%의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압박했지만 어제는 협상엔 열려있다고 발을 뺐기 때문인데요. 월가에서는 실효 관세율이 10%대 중반에서 결정되고 증시도 추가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
결국 트럼프가 이번에도 타코하지 않을까요?
세 번째 뉴스, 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사상 첫 12만 3천 달러 돌파 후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. 미 의회의 크립토 위크를 앞두고 지난주 후반부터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면서 일주일 동안 10% 이상 상승한 셈인데요. USDC 발행사인 서클 주가도 9.32%나 급등했습니다.
비트코인 시총이 금, 엔비디아, MS, 애플 시총에 이어 전 세계 자산 중 5위에 올랐군요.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.